안녕하세요. LA의 정교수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자, 오늘도 퇴근길에 들으시라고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자, 오늘 스위스의 다국적 은행이죠. UBS에서 테슬라에 대한 리포트를 작성했더라고요. 그래서 그것에 대한 분석 자료를 좀 만들어 보았습니다. 퇴근길에 들으시면서 또 오늘 테슬라 투자에 큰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 스위스의 다국적 은행인 UBS가 첫 번째로 강조한 내용은요. 자, 최근에 테슬라가 그 자동차 가격들을 인상하지 않았습니까? 몇 번에 걸쳐서 인상했는데요. 자, 그 인상한 가격에 대한 마진, 즉 income이요. 그 순수익이 2분기 발표에 반영되지 않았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테슬라 모델 3, 모델 Y 각각 3,000달러, 3,500달러로 평균적으로 올렸거든요. 자, 그 인상분이 2분기 그 보고서에 반영이 안 됐다는 건데요. 자, 왜냐면 order backlog, 즉 그 주문량이 밀려 있는 거예요. 아직도 처리되지 않아서 그 이전 주문량이 계속 지금 밀려서 주문이 되다 보니까 이 주문이 밀리다 보니까 당연히 그런 현상이 나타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지금까지 가격 올린 그 이익 있죠. 그 이익분이 3분기와 4분기에 그대로 반영될 거라는 거죠. 자, 이 말은요, 결국은 3분기와 4분기에 굉장한 그 수익이 이제 예상된다라는 거죠. 그 마진율이요. 자, 여러분 이게 지금 대략적으로 계산해 보면요, 어느 정도가 나오냐면 대략적으로 6천억 원에서 대략 1조 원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3분기에도 또 4분기에도 각각 그렇게 반영이 된다면요, 테슬라에게 아마 3분기에는 굉장히 대박 실적이 나오리라고 예상이 됩니다. 지금 모두가 알려진 대로 사실 테슬라의 이미 2021년도 남은 물량은 다 sold out 됐잖아요. 3분기 sold out, 4분기도 sold out. 지금 벌써 내년까지 넘어가 있는 상황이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미 하반기 3분기, 4분기는 대박 실적이 지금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점을 감안하시고 테슬라 투자에 참고하시면 좋다라는 거예요. UBS 은행이 두 번째로 지적한 내용은요, 테슬라는 지금 현재 소프트웨어 rockstar를 찾고 있다라는 거예요. 많은 그런 소프트웨어 전문가가 아니라 rockstar를 찾는다는 얘기죠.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rockstar라고 했을 때 소프트웨어에 그냥 그렇고 그런 기술자들이 많지만 테슬라가 지금 현재 hire, 즉 고용하고 싶어하는 사람은 rockstar급이라는 거죠. 정말 최첨단을 달리는 최고 기술로 무장된 사람을 고용하겠다라는 얘기거든요. 자, 사실은 이렇게 rockstar들을 고용하게 되면 엄청난 큰 차이를 만들어낼 거라고 보고 있죠. 그냥 일반적인 Large Software Engineering Team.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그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들이 모여 있겠지만 락스타, 즉 천재급의 그런 AI 기술팀을 아주 적은 수로, 소수로 딱 꾸리게 되면 그것이 더 큰 임팩트 있는 그런 영향력을 만들어낼 것이다라 보고 있죠. 바로 이게 AI Day의 목적이었습니다. AI Day 때 테슬라 로봇을 얘기를 하고 테슬라가 발전시킨 AI의 그 자율주행 기술 등 다양한 최신 기술들을 선보이지 않았습니까? 자, 그러다 보니까요. 지금 테슬라가 much more attractive employer가 돼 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락스타들에게 이런 정말 그 엄청난 최첨단 기술로 무장되어 있는 천재급의 이런 소프트웨어 기술자들에게 테슬라는 정말 매력적인 회사가 되어가고 있다는 거죠. 뭐 과거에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자동차 업계에서는 테슬라는 모든 젊은이들이 가고 싶어하는 그런 회사가 되어져 있거든요. 지난번 AI Day 때 테슬라가 보여준 기술력을 보고서요. 아, 정말 저 회사에 들어가면 자기도 발전하면서 동시에 자신이 꿈꾸던 그 기술을 꽃피울 수 있겠다라는 그러한 메시지를 수많은 그 젊은이들, 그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들에게 메시지를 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테슬라에게 굉장히 많은 좋은 기술자들이 지금 이제 준비되어지고 있다라고 지금 알려지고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것은요, 결국은 천재급의 락스타급의 이러한 엔지니어 기술들이 몰리게 되면요, 테슬라의 경쟁력은 점점 더 넘사벽 수준으로 올라가게 될 거라고 지금 예상하고 있는 거죠. 스위스의 다국적 은행이 세 번째로 지적한 내용은요, 바로 이런 겁니다. China's very profitable export hub. 자, 중국이 정말 정말 이윤을 많이 창출할 수 있는 수출 전진 기지다라는 거죠. 이것은 여러 기관들에서도 이미 지적하고 있는 지점인데요. Made in China죠. 자, 중국에서 만들어진 차를 서구 사회에 지금 판매하고 있는데 정말 정말 이윤이 많이 남는 그런 테슬라에게 남는 장사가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죠. 사실 지금 중국에서 만들어진 차를 유럽에다가 많이 팔고 있잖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것이 3분기, 4분기에 굉장한 그 이윤으로 나타날 것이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이뿐만 아닙니다. Made in China로 그 중국에서 저비용으로 만들어진 차를 현재 뭐 한국이나 일본, 그렇죠? 싱가포르, 그리고 중동 지역의 부유 국가에도 지금 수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그런 걸 감안한다면 뭐 굳이 유럽까지 안 가더라도 유럽은 이제 베를린 공장이 나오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충분히 또 아시아 지역을 커버할 수 있고 중동의 부유한 걸 커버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그 여전히 the most profitable product가 중국에서 수출되어지는 물건이 그렇게 적용이 될 거라는 거죠. 자, 이건요, 결국은 정말 테슬라에게 정말 굉장한 그런 지금 메리트가 되고 있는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중국의 그 domestic delivery인데요. 자, 중국에서 만들어진 차를 외국으로 수출하다 보니까 계속해서 그 중국 국내 내수가 숫자가 준다 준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런데 이 중국 내수 숫자도 이제 9월 달이 끝나게 되면 9월 달에는 달라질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 당연한 거죠. 7, 8월 달은 전략적으로 수출에 집중하고 있고 9월 달 한 달은 중국 내수가 굉장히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죠. 그뿐만 아닙니다. The high season for new car purchase. 새로운 차를 정말 많이 팔 수 있는 정말 좋은 시즌이 또 다가오고 있잖아요. 그죠? 이 하반기에 특히 10, 11, 12 때는 연말을 끼고 또 굉장히 중국 안에서도 차량을 많이 구매하지 않습니까? 연말에 선물로 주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이제 기대해야 될 거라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언급하는 내용이 뭐냐면 not at all worried about China domestic demand. 즉 중국의 그 내수죠. 중국 내수에 대해서 걱정할 게 없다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 얘기를 왜 하냐면요. 자꾸 공매도 세력들이 중국 내수가 준다 준다 이런 그 리포트를 써낸단 말이에요. 자, 그런 부분을 사전에 입막음하기 위해서 전혀 걱정할 일이 없다라는 거죠. 테슬라의 전략적 선택일 뿐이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스위스은행이 네 번째로 언급한 내용은요, 그 2만 5천 달러짜리 그 꿈의 자동차가 나올 그 시점, timeline에 대해서 지금 언급했거든요. 자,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타이틀에서 The budget model will come once in-house cell production is fully up and running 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budget model, 즉 저렴한 모델이죠. 그러니까 2만 5천 달러짜리 굉장히 이제 보급성이 좋은 그 보급성 모델이 언제쯤 나오게 되냐면 그 in-house cell production이 완전히 될 때, 즉 테슬라가 현재 자체적으로 생산을 하려고 개발하고 있는 그 배터리가 완전히 준비되어지게 되면 바로 이 2만 5천 달러짜리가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느 정도 시점으로 예상하고 있냐면 2023년도가 되면 바로 이 2만 5천 달러짜리가 나올 거다라고 보고 있죠. 왜 그럴까요? 자, 여러분 4680. 자, 여기 리포트에서는 언급하지 않는데요. 4680 배터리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제가 많이 언급해드렸죠. 자, 지금 대략적으로 나와 있는 그 현재 수율 상황이 70에서 80%까지 올라와 있거든요. 자, 그게 지금 내년 상반기 혹은 늦으면 내년 하반기 정도가 되어야 대략 한 90% 이상 수율이 잡힌단 말이죠. 자, 그렇게 되면 만약에 내년 하반기 정도에 이제 되고 실험을 거쳐가지고 이제 차에 넣게 되면은 대략적으로 그 다음에니까 2023년도가 되겠죠. 그러니까 굉장히 합리적인 분석 리포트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뭐 넉넉하게 잡아서 2023년도, 즉 내년 지나고 후내년에 초에 이제 출시가 된다라는 거죠. 그게 바로 가장 알맞은 가격 배터리죠. 그 4680 배터리는요, 일단 에너지 효율도 좋을 뿐만 아니라 가격이 굉장히 저렴해지죠. 그러니까 내연기관의 그 차량 가격보다도 더 싸지는, 그죠? 그 break price가 깨지는 그 지점을 만들어내는 게 바로 4680 배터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4680 배터리가 완성되어지고 난 다음에 결국 25,000달러가 나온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대략 2023년이라고 놓고 본다면요, 2023년도가 되면은 정말 많은 전기차 경쟁 회사들이 망하는 그런 시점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테슬라가 이렇게 좋은 질의 quality의 차를 저렴하게 생산해 버리면요, 정말 많은 전기차 회사들이 많이 무너질 거예요. 그래서 이때 좀 정리가 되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UBS 은행이 분석한 다섯 번째 키포인트는요. 자, 유럽의 슈퍼차저 네트워크를 지금 다른 회사의 자동차들에게도 오픈하겠다. 그들도 사용하겠다라고 얘기를 지금 발표를 했죠. 자, 그것이 굉장한 매출의 그 상승을 가져올 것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요, 접근 방법이 좀 다릅니다. 자, 굉장히 재미난 분석을 했는데요. 테슬라가 이걸 깨달았다라는 거예요. 테슬라가 뭘 인식했냐면 유럽에 있는 슈퍼차저들 있죠. 지금 이제 세우는 전 유럽에 세우는 슈퍼차저의 그 사용률 그리고 그 어떤 마진율이 생각보다 약하더라는 거예요. 굉장히 낮아요. 그래서 오히려 이 지금 이제 슈퍼차저를 유럽에 있는 슈퍼차저를 다른 회사 차들에게도 공개를 하고 사용할 수 있게 하게 되면 financially 굉장히 좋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makes financial sense 하다라는 거예요. 즉 경제적 접근을 했을 때에 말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충분히 테슬라는 경제적 판단을 내렸을 것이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걸 지금 좀 다르게 표현한다면요. 테슬라가 자신들의 고유한 슈퍼차저, 그죠? 굉장히 빠르게 충전되는 슈퍼차저의 exclusivity죠. 즉 이게 뭐냐면 독점성이거든요. 테슬라 슈퍼차저의 독점성을 유지하기보단 이걸 차라리 내려놓고 공개를 하고 모든 사람들에게 오픈함으로써 오히려 더 많은 이익을 챙길 수 있다. 더 많은 돈을, income을 가져갈 수 있게 됐다. 이렇게 분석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굉장히 저는 일리가 있다라는 보이고요. 지금 이제 오픈하게 되면 더 많은 테슬라로 유입이 될 것 같고요. 굉장히 저는 전략적으로 좋다고 판단합니다. UBS 은행이 마지막으로 언급한 내용은요, 자율주행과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자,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AI와 비전이죠. 즉, 카메라를 based로 한 이 자율주행이 full self-driving, 즉 완전 자율주행의 유일한 해법이 될 것이다라고 지적하고 있죠. 자, 지금까지 테슬라가 그 autonomous sensor, 즉 라이다는 이미 옛날에 뗐고 레이저를 통해서 센서 기능으로 이제 같이 복합적으로 퓨전으로 사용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오히려 그 퓨전적으로 사용했던 게 잘못된 정보, 또 오히려 혼란만 더 많이 야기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그 reliability를 더 떨어뜨리더라라고 얘기를 했죠. 그게 지금까지 우리가 했던 얘기죠. 그런데 이 카메라 based로 하니까 훨씬 더 집중이 되어지고 오히려 더 선명한 그런 데이터 분석이 되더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자, 그리고 AI가요, 장기적으로 정말 다른 회사들이 따라올 수 없는 넘사벽에 이 자율주행 기술을 가지게 될 것이라 얘기하고 있죠. 자, 이게 결국 무슨 말이냐면요. 다른 회사가 따라올 수 없는 게 뭐냐면 자율주행에 있어서 지금 AI가 실제적으로 쌓아 있는 그 데이터들이 너무나도 많잖아요. 그건 지금 아무나 따라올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건 지금 이미 앞서가 있기 때문에 따라올 수 없는 건데요. 뭘 예를 들었냐면요. 구글 search 기능과 똑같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구글 search를 보시면요. 전 세계의 95% 이상을 다 지금 차지하고 있거든요. 지배력, 독점력을 갖고 있는데 구글 search 기능을 따라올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구글은 AI 기술을 통해서 이미 수많은 전 세계 사람들이 search하는 그 지금까지 search한 내용들을요, 다 AI로 정리를 다 해놨거든요. 그러니까 구글로 검색을 하게 되면 정말 어떤 정보든 찾기가 쉽게 되어 있잖아요. 그건 따라올 수가 없어요. 후발주자들은요, 그 search 기능을 따라오기가 힘들죠. 왜냐하면은 이 구글이 그동안 AI를 통해서 쌓아놓은 그 실제적인 데이터가 무시무시한 거거든요. 이건 따라올 수가 없죠. 그래서 구글이라는 기업에 투자해야 되는 이유도 여기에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구글은요, search 기능을 통해서 광고로도 수익을 올릴 수 있지만 구글 search 기능을 통해서 이미 엄청난 데이터를 회사에서 갖고 있기 때문에 그걸 활용해서 다른 사업들을 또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구글 투자를 계속 하실 필요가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구글이 search 기능을 통해서 업데이트, 정말 세계를 휩쓰는 것처럼 테슬라의 자율주행 AI 기술을 통해서 결국은 이 자율주행이 넘사벽 기술이 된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만 보더라도요, 충분히 우리 투자에 큰 도움이 될 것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퇴근길 잘 보내시고요. 하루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LA 정교수 TV였습니다.